예, 어제 제가 실수를 되게 많이 했어요. <laughs> 오늘 그거 실수한 거 다 바꿔볼게요. 첫 번째, 이게 이 영 점 이가 이게 어, slope를 가볼게요. 어, 어딨지? 어, 어, 이거 이거 edit. 이게 마이너스로 가야 돼요. <laughs> 마이너스 영 점 이삼. 그 사백오십구가 돼야 돼요. 이게 맞는 거. 제가 댓글에 달았죠. 영 점 사오가 맞는 거예요. 예. 그리고 음, 이게 결정적으로 잘못된 게 또 있거든요. 뭐가 잘못됐냐면은 음, 제가 이, 이 라인이 기준 라인이잖아요. <clears throat> 기준 라인 이렇게 되면은 제가 이걸 카피해 볼게요. 이백, 이백 미터. <clears throat> 왜 얼마지? 이백오십 미터지. 오십 미터. 얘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ditch line 하나 더 만들어야 돼요. 그러니까 일 미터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. ditch line 영 점 삼 미터 떨어진 게 이렇게. 그리고 얘가 그 도로 도로 edge line인 거죠, 이게. 그러니까 얘도 이 밑으로 떨어져서 가는 거예요. <laughs> 잘못했어요. 그러면 다시 할게요. <clears throat> 오늘 에러 fix 해가지고. 그러면 여기가 영 점 삼이잖아요. 그러면은 우리가 그때 slope을 일 대 이로 하기 때문에 영 점 육의 distance를 줘요. 영 점 육 distance예요. 영 점 육. 그 다음에 얘를 여기다가 옮겨요. 이렇게 옮겨요. 그러면 옮겨갔죠. 근데 영 점 육인데 일 대 이로 떨어지고 뛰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게 바꿔요. 이렇게 바꿔요. 그럼 얘가 재볼게요. 그죠? 영 점 삼에 영 점 육, 일 대 이로 갔죠. 그리고 이제 이 구석으로 갔을 때 얘가 영 점 사오구니까 곱하기 이를 해야 돼요. 얘가 얘가 영이니까 영 점 사오 곱하기 이, 영 점 구일팔이네. 점 구일팔 그런 식으로 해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영 점 사오구 영 점 사오구를 <clears throat> 다시 내릴게요. 이렇게 하면 이해가 되시죠? 얘를 얘가 여기로 가야 돼요. <laughs> 이렇게 이해가 되시는 거죠? 얘는 elevation이 제로예요, 지금 현재. 얘는 내려간 거고. 그리고 이, 이 부분이 좀 어려운데 이 부분도 다시 설명을 해줄게요. 여기 영 점 사오구 여기 더 내려가야 되네. 여기다가 여기에다가 점 사오구, 여기다가 점 사오구. 그럼 얘가 elevation이 어떻게 되죠? 여기가 <clears throat> 영 점 육이.
영 점 육공, 그죠? 영 점 영, 여기는 여기가 아니야. 영 점 영이니까 음, 점 사육, 점 영이만 할게요. 사사가 돼야 되네. 여기 영 점 영이였으니까 사사가 돼야 돼요. 아니지. 사십육이니까 사십팔. <laughs> 또 실패, 실수할 뻔했네. 마이너스 영 점 사팔. 그리고 여기는 마이너스 영 점 육일. 영 점 영이니까 어, 사십팔 맞네. <laughs> 네, 맞죠? 여기는 사십칠. 여기 사십칠이 돼야 돼요. 마이너스 영 점 사칠 됐어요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<coughs> 여기에서 영 점 사팔이니까 곱하기 이를 해요. 영 점 구육, 점 구육을 내려가는 거죠. 그죠? 그 다음에 아, elevation이 영 점 사팔이라는 얘기예요. 얘를 점 사팔 내려요. 요, 요 포인트가 요 포인트. 요 포인트가 그 포인트예요. <clears throat> 요 포인트가 그, 그 포인트예요. 그 ditch 포인트. 어, 누가 한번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거 어떻게 하는지, 구분을 어떻게 처리했는지. 그 제가 모델링에서 보여준 적이 있는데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럼 여기 영, 여기 영 점, 여기, 여기 왜 이래? 영 점 사칠이요? 사칠이죠? 그럼 영 점 사칠 곱하기 이니까 영 점 구사예요. 여기선 영 점 구사가 가야 돼요. 점 구사. 북미에서는 이렇게 해요. 이거 한국에서는 막 대충 알아서 현장에서 하지만 북미에서는 다 따져서 해야 돼요. 여기 이게 뭐지, 이게 일 밀리미터, 이게 미리 십 밀리미터, 일 센티미터, 일 센티미터까지 다 따져서 해야 돼요. 일 센티미터까지 따, 따져서 해야 돼요, 현장에서. 여기가 이제 영 점 구사죠. 내렸나? 점 구사. <clears throat> 아, 영 점 사칠.
이거 제대로 안 하면은 어, 엉터리 설계라고 해가지고 클라이언트에서 sue 들어와요. 제대로 해야 돼. 한국 현장에서 제, 그냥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안 해주면은 현장에서 sue 들어와요. 엉터리 설계했다고. 돈 다 토해내야 돼요. 여기서 다음 쓰리디 arc요. 유씨에스예요. 유씨에스 쓰리, 어, 쓰리 포인트 이렇게, 이렇게 한 다음에 arc를 그리면 되죠. Arc 이렇게요. 그럼 이 arc를 보게 되면은 이, 이, 이게 세 점이 틀려요. 이런 식으로 세 점이 틀려요. 세 점이 틀리다는 거. 이런 식으로 arc가 된다는 거. 그래서 이제 마지막 점으로 가보죠. 여기는 오십 미터 deep이니까 <clears throat> 여기서 일 점 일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에선 영 점 오. 그 다음에 여기서 연결하면 돼요. 얘하고 얘하고 됐죠? 그럼 이제 slope을 한번 이제, 이제 요, 요게 안축 잡은 거예요. 그리고 영 점 오가 우리 그 도로 저, 저거잖아요. 그 다음에 얘를 영 점 오로 해요. 영 점 오가 우리 ditch였죠. Ditch 사이즈. 왜 안 돼, 이거? 됐죠? 좀 이게 틀려요. 이게 직선이 아니에요. 봐요. 직선이 될 수가 없어요. 직선이 아니죠. 이 미묘한 차이가 있는데 이거 다 해줘야 돼요. 이거 틀리죠? 직선이 아니에요. 그 다음에 얘는 제가 그때 준 프로그램 Arc 쓰리디 Chain 이걸로 바꿔줄게요. 열 개, 열한 개로 할까? 이거 필요하면 얘기, 얘기해줘. 제가 줄게요. 열한 개. 이렇게. 이거, 이거 되게 좋은 프로그램이에요. 이거. 다음에는 이제는 daylight를 해야 되는데 요 길이 간 만큼 가면 돼요. 길이 간 만큼, 요만큼. 이게 surface가 되겠죠. Ditch가 되겠죠. 간 만큼. 얘도 요 길이 간 만큼. Mirror. 그죠? 요 길이 반 만큼. 삼 번 칼라로 할까? 삼 번 칼라. 삼 번 칼라. 얘가 ditch가 되는 거예요, 이제. 요것도 요 길이 간 만큼. Mirror. 이렇게 되는 거죠. 얘도, 얘도 요 길이 간 만큼. Rotate 해가지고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<coughs> 그죠? 그 다음에 여기 쓰리디 arc 하면 되고, 어, 요건 그냥 arc 해도 되겠네. 다, 다 영이니까, elevation이. Arc.
아이디 영이죠, 영. 얘도 영, 얘도 영, 얘도 영일 거예요. 왜 영이 아니지? 아, mirror하면서 좀 틀렸네. 이거 영이에요. 영. 그럼 이건 그냥 arc로 하면 돼요. 그리고 얘도 이렇게 이렇게 하면 수로가 완성됐다 이거죠. Mirror. 지금 내가 하는 거 이해 못 하시잖아요. 그러면은 기존에 했던 거, 제가 했던 거 다시 보셔야 돼요. 이거 이해를 해야 돼요. 북미에서는 이, 이, 이렇게 다 작업해요. 이거 이해하셔야 돼요. 직진이 아니라는 거. 직선이 아니죠. 그래서 결국에는 시작하는 거는, 아, 이제, 어, 다음에 할게요. <laughs> 십 분 넘었다. 요거 하고, 내일은 요거 하고, ditch 부분을 끝내고, 어, 이걸 여기다가 <clears throat> 집어넣을게요. 그래서 계속 디자인을 할게요.